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2차원 배열 데이터에서 특정 조건의 원소값들을 제거하여 1차원 배열 형태의 데이터를 얻어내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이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프론트 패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보시는 것처럼 2차원 배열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5행 5열의 2차원 배열 데이터가 있는데 출력으로 내가 얻고자 하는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냐면 우선 각각의 행에 대해서 가장 큰 최대값을 찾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행 같은 경우는 일단 그 행에 해당하는 원소들을 그대로 취하겠고요. 자, 두 번째 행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행에서 가장 큰 값이 지금 5가 되겠는데 이 가장 큰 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 만약에 원소로 있다 그러면 그 원소를 제거한 결과를 얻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행 같은 경우는 5가 그 최대값인 5하고 같기 때문에 5라고 하는 원소 값을 제거한 나머지 6, 7, 8, 9 원소만 취하고 싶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행에서는 또 가장 큰 값이 9가 되겠죠. 그러면은 세 번째 행에서는 두 번째 행에서 가장 큰 값에 해당하는 9, 9보다 만약에 작거나 같은 값이 존재하면은 그 원소를 또 제거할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세 번째 행에서는 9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 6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6을 제거한 나머지 10, 11, 12, 13 이 4개의 원소를 취하게 되겠고요. 자, 그러면 세 번째 행에서는 13이 가장 큰 값이기 때문에 네 번째 행에서는 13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 있는 경우에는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네 번째 행에서는 12가 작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네 번째 행에서 가장 큰 값이 18이기 때문에 마지막 다섯 번째 행에서는 18보다 작거나 같은 값, 즉 10을 제거해 주시면 돼요. 10하고 12 두 개가 있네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제거한 나머지 세 개의 원소를 취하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행에서 내가 취한 값을 1차원 배열 형태로 연결하시게 되면은 이 아래와 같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구하기 위해서 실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 이제 코드를 구현해 볼 텐데요. 코드를 보시게 되면 이제 두 개의 for loop를 운영할 겁니다. 우선 첫 번째 for loop 같은 경우는 2차원 배열 데이터에서 각각의 행에서 가장 큰 값을 취할 겁니다.
그래서 입력 배열에 대해서 for loop에 입력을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돼서 안에서는 이제 1차원 배열 형태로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배열 카테고리에서 제공하고 있는 배열 최대 최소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 행에 해당하는 1차원 배열의 가장 큰 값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인디케이터, 그러니까 출력이 자, 최대값에 해당하는 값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 관련된 for loop를 수행을 함으로 인해서 각각의 행에서 가장 큰 최대값 정보를 1차원 배열 형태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for loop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앞에서 구한 자, 최대값에 해당하는 1차원 배열 데이터를 auto indexing 기능을 비활성화 시켜서 1차원 배열 형태로 입력을 받겠고요. 입력 배열은 auto indexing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자, 2차원 배열 데이터이기 때문에 for loop 안에서는 1차원 배열 형태로 얻어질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출력으로 내가 원하는 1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shift register를 운영할 겁니다. 그리고 관련된 shift register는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 for loop 안에서 이제 어떻게 동작하게 되냐면 자, for loop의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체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값이 0과 같은지 여부를 체크를 해서 만약에 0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행 같은 경우는 그대로 다 취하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입력 1차원 배열을 바이패스 시켜주시면 되겠고, 이 뒤에서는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이 1차원 배열의 자, 배열 만들기의 입력 부분을 입력 연결하시게 되면은 원래는 이제 디폴트로 그냥 사용하시게 되면은 1차원 배열 데이터와 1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들어서 배열 만들기를 이제 수행하게 되면은 출력은 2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는데, 내가 원하는 거는 입력을 연결시켜서 1차원 배열 형태로 만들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그 배열 만들기의 조건을 입력 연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행에 해당하는 값은 이 shift register에 그냥 등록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부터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거짓 케이스가 수행이 되겠는데, 이 1차원 배열 데이터에 대해서 내가 최대값과 자, 각각의 원소가 이제 그 크기를 비교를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비교하려고 하는 원소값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전 행의 최대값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입력으로 자, auto indexing을 비활성화 시켜서 입력받은 1차원 배열 데이터 중에서 배열 인덱스 함수를 이용해서 인덱스 값을 마이너스 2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은 현재 행이 아닌 바로 이전 행의 최대값 정보를 여기서 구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for loop를 이용해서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자, 크기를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이전의 최대값보다 큰 경우에만 for loop의 출력으로 나가도록 다음과 같이 for loop의 터널 모드를 조건적으로 설정하게 되면은 최대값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는 출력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얻으시면 이걸 다시 입력 연결을 통해서 shift register에 계속 연결시켜 주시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는 원하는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 2차원 배열에서 특정 조건의 원소값 제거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VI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front panel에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실버에서 우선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배열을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배열의 원소는 자, 숫자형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넣어 주시겠고요. 자, 사이즈를 좀 줄이겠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배열에 대해서는 데이터 타입을 정수형으로 하겠습니다. 자, 형을 integer 32bit으로 하겠고요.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되겠는데 이거를 2차원 배열 데이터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 배열 인덱스 디스플레이 하나 다 늘리시게 되면은 2차원 배열로 바뀌게 되겠고요. 라벨은 입력 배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소를 자, 5개 5행 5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값을 자, 표시를 그대로 동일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3, 4, 5, 다음에 5, 6, 7, 8, 자, 9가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10, 11, 자, 12, 6, 자, 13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14, 15, 16, 12, 자, 18, 그리고 19, 12, 10, 그 다음 20, 자, 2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하신 다음에 편집에서 선택된 값을 기본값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VI가 다시 실행을 하더라도 관련된 값으로 초기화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해볼까요? 마찬가지로 자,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자, 배열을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원소를 자, 하나 카피하신 다음에 자, 관련된 원소를 자, 원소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 원소의 개수를 좀 충분히 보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1D 배열 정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for loop를 두 번 사용하시게 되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하냐면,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에서 자, 구조에서 for loop를 이용해서 입력 배열에서 각각의 행의 최대값을 구할 겁니다. 그래서 입력 배열을 자, for loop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열 카테고리에서 자, 배열 최대 최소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관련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각각의 행에 해당하는 1차원 배열 데이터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최대값을 출력으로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각각의 행의 최대값을 쉽게 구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다음으로는 이제 두 번째로 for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두 번째 for loop에서는 우선 shift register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출력으로 내가 자, 내보내고자 하는 값을 만들기 위해서 shift register 하나 만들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밑에 이제 최대값에 해당하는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자, for loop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는데, 여기서 auto indexing 기능을 비활성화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 배열인 2차원 배열 데이터는 다이렉트로 연결하시게 되면은 이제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자, 배열 1D 배열 정리는 인디케이터로 바꾸신 다음에 자, 출력 shift register의 출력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는 나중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hift register를 사용할 때는 항상 초기화를 해 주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 1D 배열 정리라고 하는 인디케이터에서 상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를 자, 지우시고요. 자, 빈 배열을 shift register에 자, 초기 값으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shift register의 출력 값을 1D 배열 정리에 자, 연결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코드를 이제 완성을 하셔야 되겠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입력 배열에 대해서 자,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자, 활용을 해서 비교 카테고리에서 0보다 같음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for loop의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이 0과 같은 경우에는 자, 케이스 구조를 하나 운영하겠고요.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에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과 같은 경우에는 자, 입력 배열의 1차원 배열 데이터를 바이패스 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냐면 자, 출력에서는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데이터를 shift register에 추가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자, 불러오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입력으로 자, shift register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케이스 구조의 출력 값을 연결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1차원 배열 데이터를 두 개를 연결하면은 출력으로는 디폴트로는 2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데, 자, 배열 만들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자, 입력 연결하시게 되면은 두 개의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연결해서 출력도 1차원 배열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주석으로 자, 입력 연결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거짓인 케이스에 대해서 이제 코드를 완성을 해야 되는데요. 자, 거짓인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최대값을 이전 행의 최대값을 이용을 해서 각각의 원소를 자, 크기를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자, 안에서는 이제 for loop를 하나 운영할 거고요. 자, for loop의 입력으로 관련된 값을 연결해주고 auto indexing을 활성화시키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배열 카테고리에서 배열 인덱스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1차원 배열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 여기에서 인덱스 정보는 루프 반복 터미널 값에서 2를 뺀 값을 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숫자 카테고리에서 자, 감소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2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야지만 바로 이전 행의 최대값을 참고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자, 조건을 이제 여기에서 이 관련된 원소를 자, for loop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신 다음에 for loop에서는 자, 출력 터미널을 자, 터널 모드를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자, 조건적이라고 하는 자, 터널 모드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출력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배열 인덱스의 값과 그 다음에 각각의 원소의 크기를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비교 카테고리에서 자, 보다 큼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원소 값이 자, 이전 행의 최대값보다 큰 경우에만 출력으로 내보내 주도록 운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코드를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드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shift register도 약간 아래쪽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panel 띄워놓고요. 자, 컨트롤 팔레트는 닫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원소가 좀 더 보이도록 해야 되겠네요. 사이즈 좀 줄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순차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처음에는 1, 2, 3, 4, 5가 그대로 나오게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이 5라고 하는 값이 제거가 됐죠. 그래서 6, 7, 8, 9가 나왔고요. 그리고 세 번째 행 같은 경우는 이 6이라고 하는 값이 9보다 작기 때문에 6이 또 제거돼야 되겠죠. 그래서 10, 11, 12, 다음에 13으로 나왔고, 자, 네 번째 행 같은 경우는 13보다 작은 값 12가 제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14, 15, 16, 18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18보다 작은 값이 12하고 10 두 개가 있기 때문에 19, 20, 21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제 for loop를 이용을 해서 for loop의 출력 터널 모드를 이제 조건적, 여기에 주석을 좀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건적이라고 하는 터널 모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조건을 만족하는 원소만 for loop의 출력으로 나가게 운영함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자, 이전 행의 최대값보다 작거나 같은 원소들을 다 제거해서 1차원 배열 형태의 데이터를 가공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